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저 사람 말은 저렇게 하는데 행동은 왜 다르지? 도대체 뭘 믿어야 할까? 바로 이 오래된 질문에 대한 아주 명쾌한 지혜를 오늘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람의 진짜 모습을 꿰뚫어 보는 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말은 정말 그럴듯하게 하는데 행동을 보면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경우요. 이럴 때 우리는 참 혼란스러워지는데요. 여기에 대한 아주 강력한 지침이 있습니다.
자, 그 지침이 어디 있냐면요. 바로 마태오 복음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겉모습에 속지 않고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아주 명확한 기준을 알려주시거든요. 바로 거짓 예언자를 조심하라는 경고입니다.
우와, 정말 강렬하고 생생한 경고 아닌가요? 이 말씀은요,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걸 아주 분명하게 짚어주는 거예요. 양처럼 순해 보인다고 해서 그 속까지 순할 거라고 믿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짓 예언자가 무슨 특별한 종교 지도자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자기가 가르치고 말하는 대로 스스로는 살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다른 모든 사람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정말 놀랍도록 간단한 기준 하나를 딱 제시하십니다. 바로 그 사람의 열매를 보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겉모습도 믿을 수 없고 번지르르 한 말도 기준이 될 수 없다면 그럼 도대체 뭘 봐야 할까요? 그 진짜 기준이 뭘까요? 그 해답, 정말 놀랍도록 명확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이야, 정말 간단한데 생각할수록 깊이가 있죠? 여기서 열매라는 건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한 사람이 실제로 하는 행동들, 그리고 그 행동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삶의 결과물, 그 전체를 뜻하는 겁니다.
자, 이 열매라는 개념이 아직 좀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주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주셨어요. 바로 나무와 열매의 비유인데요. 이걸 들어보시면 아! 하고 모든 게 명확해지실 겁니다.
이 비유가 딱 보여주는 핵심이 뭐냐면요. 사람의 속마음, 그 본질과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사이에는 절대로 뗄 수 없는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만 열리잖아요. 나쁜 열매가 열릴 수는 없죠. 이것처럼 그 사람의 본성이 선하다면 결국 그 행동도 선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나쁜 열매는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예를 들어요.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헐뜯는 말, 또 악한 마음을 품고 하는 행동들, 그리고 결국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모든 행위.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사람의 속을 보여주는 나쁜 열매라는 거죠.
그런데요, 이 가르침이 단순히 저 사람은 좋은 사람, 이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남을 판단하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더 중요한 핵심은 그 칼날을 우리 자신에게 돌려서 스스로를 돌아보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라는 겁니다.
네, 바로 이 지점이 핵심이에요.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아, 좋은 말씀이다 하고 깨닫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건 그냥 출발선에 선 것뿐이라는 거죠. 진짜 믿음은 그 다음 단계, 바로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 과정은 이런 거예요. 첫 번째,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두 번째, 그걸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내 삶에서 충실하게 살아내려고 노력하고, 마지막 세 번째, 그렇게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열매, 즉 선한 행동들이 증거처럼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하나로 이어지는 겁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겠네요. 우리가 하는 행동이야말로 우리가 마음속으로 진짜 뭘 믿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증거라는 것. 말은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지만 행동은 거짓말을 못하거든요.
자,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내 삶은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을까? 하고 말이죠. 이 질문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